찬송가 이백오십칠 장 함께 찬송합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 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아멘. 예, 우리 인간은 이기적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더 잘 알고 있죠. 얼마나 이기적입니까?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불이익쯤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 보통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히려 예, 약한 자들이 있으면 그들의 약점을 더 이용하여 내 유익이 되도록 만드는 것. 정말로 이 지독히도 이기적인 존재들이 우리 사람들이에요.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지난 이십사 장에서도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극한의 상황까지 몰고 가지 말라라고 주의를 주신 것입니다. 그거 주의 안 주시면요, 보통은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그것에 이어서 오늘 이십오 장에서는 이렇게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남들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 이기적인 사람들이 저지를 수 있는 일들을 쭉 열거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이 죄인을 때릴 때에 관한 규정이에요. 죄인을 때려야 한다면 때리되 사십 대까지는 때리지 말라라고 합니다. 이것은 형제를 강, 정말 경히 여기는 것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존엄성을 무시하는 행위다라는 것이죠. 어떤 범죄자나 또 범죄자로 판결이 났으면 벌을 받아 마땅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당한 피해에 대해서 심정적으로는 상대방을 때려 죽여도 시원치 않다고 느낄 만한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피해에 대한 감정은 각자 각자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벌하되 그 사람을 최소한의 자존심과 존엄성은 유지해줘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 절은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소에게 망을 씌우면 어때요? 곡식을 더 많이 거둘 수 있겠죠. 그러나 소도 자기 음식을 앞에 두고 얼마나 괴롭고 스트레스를 받겠습니까? 그러니 사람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소의 입에 망을 씌우는 일을 하지 말아라 라고 합니다. 오 절부터 십 절까지는 아들 없이 죽은 형제를 대신하여서 그 형제의 아내에게 들어가 자식을 낳고 기업을 잇게 만들라라는 명령입니다. 이것도 한국적인 정서로 생각하면 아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행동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당시 그들의 사회는 이런 제도가 꼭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그 유산이 땅으로 그 남자들에게 돌아가는데 자식이 없으면 자식에게 돌아가야 할 유산이 남편의 형제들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일 형제들 중에 자기가 땅을 더 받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이 여인을 통해서 아기가 생기지 않도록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형편이 어려웠던 가정에 반드시 기업이 물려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형제들은 그 땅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형수에게 들어가서 형, 그 자식들에게 기업이 물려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은 어떠합니까? 두 사람이 싸우는데 한 사람의 아내가 남편을 구하려고 상대의 음낭을 잡을 때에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리라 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뭐 정황상 자기의 남편이 위기에 처했을 상황이겠죠. 자, 그래서 연약한 여자의 힘으로 남자를 이길 수 없으니까 그 급소를 공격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음낭을 공격하는 것은 결국 그 상대방의 자손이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겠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이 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흉악한 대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손을 잘라내라 라고 하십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공정한 추와 되를 가지라고 합니다. 이것도 그렇죠. 당시에 장사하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물건을 사가는 사람들을 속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곡식이나 어떤 물건을 사기 위해서 추나 되를 가지고 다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거래에 있어서 기득권자들은 무지한 손님들을 대상으로 금전적인 사기를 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바로 그것을 금하신 것입니다. 자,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아말렉에 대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진멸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이스라엘이 약할 때에 뒤에 떨어진 자, 약한 자들을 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위의 내용들은 모두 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악해지고 얼마나 이기적이 될 수 있느냐를 잘 소개하는 내용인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기득권을 잡았다고 해서 상대방의 약점을 악용해서는 안 되고 오히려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이다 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약점이 발견이 되면 정정당당한 승부라는 생각은 모두 접어두고 일단은 그 약점을 공격해서 반드시 살아남는 자가 되라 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대하시지 않으시는 거예요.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점을 발견하시고 우리를 그것, 그것을 가지고 계속 괴롭히신다면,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벌하신다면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누가 구원을 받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점을 잡아가지고 꼬투리를 잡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약점을 담당시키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약점을 잡지 않으시고 우리의 약점을 오히려 담당하신 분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들도 형제들의 약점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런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인 것입니다. 약한 자들의 약점을 우리는 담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형제들 중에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 사람이 많이 배우지 못했다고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많은 것들을 오히려 더 알려주도록 더 수고해야 하는 것입니다. 형제들 중에 몸이 약한 자들이 있습니까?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이 불편하다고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손과 발이 되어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기득권이 있고 나에게 우선권이 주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그것으로 우리의 욕심을 채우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로 형제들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내 것을 포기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자발적인 포기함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기득권과 우선권을 포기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세상의 기준으로 본다면 강한 사람과 약한 사람으로 나눌 수 있겠죠. 그래서 또 높은 사람으로 낮은 사람으로 낮을, 분류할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으로 본다면 그런 기준이란 있지 않는 것입니다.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심령을 배워야 하는 죄인들에 불과한 것이죠. 나는 가난하고 연약합니까? 하나님을 원망할 필요 없습니다. 죄악의 비참함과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민낯을 그들은 몸으로 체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낮은 자들은 하나님을 사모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나는 높고 강한 사람입니까? 그러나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그 주어진 모든 것들, 그것을 버리는 것들을 통해서 더 예수님 닮으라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들이기 때문이죠. 오늘날 우리 교회에 대한 적용점 이외에 이렇게 강한 자가 연약한 자를 담당하는 것, 이 원리는 정말 사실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원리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정말 이 땅을 낙원으로 만들고 싶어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 이 나라가 이상적인 국가가 되려면 정치가 바로 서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자기가 또 따르는 이념 체계가 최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것을 가지고 첨예하게 대립하죠. 어떤 사람들은 아, 기독교는 자본주의를 예, 지지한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보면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이 기독교는 사회주의 사상을 지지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돈을 꾸어주어도 안식년이 되면 다 탕감해주는 제도, 이런 안식년 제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대사회에서는 더 많은 복지를 이루기 위해서 돈 많은 사람들은 세금을 더 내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이상적인 사회는요, 이러한 어떤 정치체계, 뭐 이념체계 이런 것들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요? 이것들은 강제된 거잖아요. 강제된 거잖아요. 그리고 강제되는 것에는 분명히 그 강제에 대한 반발이 나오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세금 내기 싫어서 탈세하기도 하죠. 자기 돈을 외국으로 빼돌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세상인 거예요. 어떠한 정치 체계가 있다. 그래도 그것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강제적인 거예요? 아닙니다. 바로 있는 자들의 자발적인 헌신인 거예요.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돕는 겁니다. 기득권을 가진 자들이, 우선권을 가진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자기 것들을 포기하고 낮은 자들과 함께 할 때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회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로 복음이 소망인 겁니다. 정치 체계로는 이 세상을 이상적으로 만들 수 없는 거예요.
자, 이제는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바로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담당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은 우리 교회 안에서는 적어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믿음이 강한 자들이 형제들의 연약함들, 믿음이 약한 자들을 담당하면서 교회를 세워나가야 됩니다. 가정에서는 어때요? 조금 더 여유 있는 사람들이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이고요. 또 사회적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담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형제의 약점을 담당하면서 우리 교회를 세워나가고 또한 우리나라를 세워감을 통해서 정말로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다 경험할 수 있기를, 그래서 함께 일어서는 사람들이 다 되기를, 그 중심이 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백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람들은 이기적입니다. 보통 이기적인 사람들의 상태는 약한 자들의 그 약점을 잡아서 자기의 유익을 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그것을 명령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담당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그대로 적용이 되어야 마땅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형제들의 연약함을 담당하고 이것이 바로 나에게 주어진 책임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연약한 자들을 돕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물질이 더해졌다는 것은 물질이 없는 사람들을 물질로 도우라는 하나님의 뜻인 줄을 알고, 또 내게 시간적인 여유가 더 있다는 것은 시간적인 여유를 없는, 여유가 없는 사람들을 도울, 도우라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자, 이렇게 어, 강한 자가 또 여유 있는 자가 약한 자들, 여유 없는 자들을 돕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백동교회가 그렇게 서로 돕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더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보면 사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들의 약점을 비난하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더, 어, 더 유익을 얻어보려고 하는 그런 모, 모습 우리 교회에는 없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런 모습이 특히 우리나라에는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나라가 걱정스럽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가 서로 비난하고 꼬투리 잡는 그것에만 혈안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담당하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비록 이상적인 것일지라도 믿는 사람부터 그렇게 움직임을 시작하며 우리나라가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의지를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시간을 아버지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